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시간에 말씀을 사모하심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네, 벌써 이제 이천십구 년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언제 시간이 지나가나 했는데요. 벌써 이제 이천이십 년도가 예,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이 시간이 되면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 돌아보는 것이죠. 돌아보는 겁니다. 한 해를 돌아봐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지나왔는지 우리의 발자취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죠. 어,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신앙의 발자취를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말씀대로 그 은혜대로 또한 그것을 붙잡고 그 발걸음을 잘 옮겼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요한계시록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한 해를 돌아보시고 또한 지킬 것들을 지켜가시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에베소 교회는 무엇을 지켰고 또 무엇을 지켜나가야 하는가? 첫째는 에베소 교회는 처음을 지켜야 합니다. 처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옛말에 첫 단추가 중요하다는 말이 있는 것이죠. 처음을 잘 지켜야지 그 뒤에가 아무 무탈 없이 지나가게 됩니다. 처음이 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많은 것들이 허사인 것이죠. 에베소 교회가 칭찬을 듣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통에는 충실했습니다. 정통에는 정말 정확하게 판단하고 결정을 했습니다. 달리 말하면 교의에 대해서 우리 안에서는 충실하고 충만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자면 먼저 에베소 교회는 스스로 사도라고 부르는 집단들을 건, 어, 경계함, 경계하게 됩니다. 그들을 거짓 교사들이며 악하다라고 정죄하는 것이죠. 이 말씀이 있었기에 그것들을 정죄하고 이단으로 말, 어, 어, 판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권면이었던 거짓 교사를 주의하라 라고 말한 그 교훈을 잘 반영하고 잘 따른 것이죠. 에베소 교회가 무엇을 했습니까? 잘 따른 것입니다. 잘 말씀을 그 안에서 확증하고 그 말씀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의 문제는 무엇이냐? 교회 안에서만 잘한 것이죠. 우리 안에서만 잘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만 판단하고 우리 안에서만 결정을 한 것이죠. 지금까지 해온 것은 잘 지켜 행했습니다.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을 권면하고 정죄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의 문제는 무엇이냐? 교회 밖에서는 전혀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 말 뜻이 무엇일까요?
이 말뜻은 열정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열정이 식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과의 사랑도 어떻습니까? 처음 사랑할 때는 뜨겁죠. 그러나 그 사랑이 식어지면 어떻습니까? 열정이 없게 됩니다. 모든 것들이 싫은 것이죠. 그 사람의 뭐 밥 먹는 것 또한 싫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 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이 열정, 이 사랑은 마지막 때와 연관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사랑을 잃어버렸다. 즉 이 에베소 교회의 특징이 무엇이냐? 증인의 삶을 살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서는 열심히 교리를 가지고 열심히 합니다. 근데 밖에 나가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지 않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된 것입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에베소 교회가 나가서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 복음을 전하지 않으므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무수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결과로 미혹하는 거짓 예언자들이 증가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교회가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나타나지 않을 때 바로 이 거짓 교사들이 증가하는 것이죠. 예언자들이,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의와 정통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머물면 되지 않습니다. 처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이 구원의 울타리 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울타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처음 사랑, 그 처음 사랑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기초이고 이것이 기본입니다. 처음 사랑이 없이 교리와 교의만 있다면 또 다른 바리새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없이 교리와 교의만을 따진다면 또 다른 바리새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 사랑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는 검증해야 하는 것이죠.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순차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먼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 어떠한 현상인지, 어떠한 상태인지를 확인하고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기억하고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합니다. 돌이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기서 먼저 기억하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마음에 간직한다는 겁니다. 염두에 둔다는 겁니다. 그냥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새기는 것을 기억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는 그 일을 돌이키지 않는 것을 회개라 할 수 있습니다. 회개의 결과가 삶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처음 사랑을 지켜야 하는 것이죠. 이 처음 사랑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결과가 삶에서 나타날 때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그 첫사랑을 지니고 간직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 이렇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지 않고 계속해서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촛대를 옮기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촛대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촛대는 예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 하나님의 임재가 옮겨간다는 것이죠. 이 영어 성경에 보시면 더 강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리무브로 기록합니다. 뭡니까? 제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제거되는 것입니다. 엄청난 진노의 결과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사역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잃어버린 채 우리가 노력과 우리의 열심과 열정만 있다면 우리는 또 다른 바리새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라옵기는 이 첫사랑을 여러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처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처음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은혜 받았던 그것들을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됐는지를 회개하시고 다시 돌이키는 그 첫사랑을 지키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 에베소 교회가 무엇을 지켰는가? 신념을 지켰습니다. 신념. 먼저 계시록에는 여러 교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에베소 교회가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방인 세계에서 기독교가 시작될 때 그 교회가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던 교회가 바로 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소아시아 지역으로 들어오기 위해 가장 좋은 항구가 바로 이 에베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일곱 교회의 대표성을 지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에베소 교회가 잘한 것이 무엇이냐, 잘 지킨 것이 무엇이냐, 신념을 지켰습니다.
우리의 귀한 믿음의 선배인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들의 죽음 앞에 그가 이렇게 기도문을 기록했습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감사합니다. 이 손 목사님의 신념, 특별히 우리는 신앙 고백이라 하는 것이죠. 신념이 보이는 기도문이죠. 어, 손 목사님 또한 그의 신념에 따라 신사참배 거부를 하시고 순교를 당하시게 됩니다. 이 목숨보다 귀한 것이 신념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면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에베소 교회의 신념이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니골라당의 사람들을 징계한 일인데요. 이 니골라당 무리들은 어떠한 신념을 가지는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베소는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도시는 우상 숭배가 굉장히 편만했던 도시입니다. 이곳은 신전에 의해 세워진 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에베소 자체가 아데미 여신의 신전 관리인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경제적 번영 또한 이 아데미 신전의 무언가들을 팔면서 무역의 의존함으로 부를 이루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이 신전을 향해 숭배할 것을 요구당한 것입니다. 유혹과 핍박과 압박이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요구 앞에 어떻게 합니까? 이 에베소 교회가 당당하게 신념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냥 고집이 아니라, 그냥, 어, 그냥 홧김이 아니라 바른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 말씀의 신의를 가지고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 밑거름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무엇이 밑거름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무언가를 거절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당당함이 있어야 합니다. 당당함. 그 당당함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말씀에서 오는 것이죠. 신앙에서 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 신념들을 잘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굴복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올 한 해 우리의 삶들을 돌아볼 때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마주한 여러 가지 현실들은 어떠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에 도전하고 우리의 믿음을 도전하고 유혹하는 것들이 있었습니까? 그들 앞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요즘 이 나라의 삶들을 보고 또한 교계를 보면 여러 가지 신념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나타나는 신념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과 교리에 대한 신념이 아니라 정치적인 색깔에 대한 신념이 교회 안에도 들어오고 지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교회가 찢어지고 교단이 찢어진다면 앞으로는 교리나 교의가 아니라 바로 이 정치적 색깔로 나뉘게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 교회의 시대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이제 정치적인 색깔로 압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 교인들이 자고 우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당하지 않기에 그렇습니다. 신앙의 신념과 믿음의 신념이 당당하지 않기에 이곳에 저곳에 기웃거리며 어, 갈팡질팡하며 달려가는 것이죠. 너무나도 안타까운 시대를 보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 시대에 아데미라는 신전의 압박이 있었다면 지금 교회는 여러 가지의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수적 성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정치적인 것과 여러 가지 경제적인 것들의 압박과 박해를 받고 있는 것이죠. 뭐 그런 것이 필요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믿기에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교리의 신념을 지켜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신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것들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그 무엇보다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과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복음입니까? 제가 믿고 고백하기로는 하나님의 복음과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가 지켜야 될 신념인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면 앞으로 남은 일 한 해 동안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이 신념을 지켜나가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칠 절에 보시면 너무나 낯이 익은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어디에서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 공관 복음서에 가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어구는 선택받은 사람들만 듣는다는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거절한다는 것이죠. 이중적인 기능을 가집니다. 어, 요한은 의도적으로 이 구절을 사용함으로 왜 이 구절을 사용했을까요? 이 구절을 사용한 이유는 지금까지 기록된 말씀이 요한 자신의 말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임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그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있다는 것이죠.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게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나무의 과실, 또 어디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바로 어, 태초에 하나님의 낙원에 있을 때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을 때 그들로부터 분리된 하나님의 생명의 그 임재, 그것들을 상징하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의 복을 상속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겨야 합니다. 무엇에 대해 이겨야 합니까? 우선적으로 에베소 교회가 이겨야 하는 것들은 박해와 환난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그리스도를 외부 세계에 나타나지 않는 것에 대한 죄에 대해 이겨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만 좋은 거죠. 우리만 좋고 우리만 은혜롭고 우리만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것이 아니죠. 말씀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가서 드러내고 선포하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안에서 사랑하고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안에서 뭐 권면하고 굉장히 쉽죠. 왜요? 우리는 같은 신앙 안에 있기에 그렇습니다. 뭐, 무엇이 어렵습니까? 나가서 하는 게 어렵습니다. 이 문을 나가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이고 내가 교회를 다니고 내가 예배를 드리는 자임을 나타내는 것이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점심시간에 기도하는 게 엄청 힘들어합니다. 못하죠. 예, 두렵죠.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권면과 어떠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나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우리는 의도적이지 않더라도 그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나타내신 하나님의 역사를 꼭 경험하고 맛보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지키고 있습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만든 신앙의 관습과 그 틀을 지키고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바리새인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최선을 다해 믿음과 교리를 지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만 좋고 우리만 행복하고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꼭 드러내는 살아있는 신앙인, 살아있는 그리스도인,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잠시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많은 것들을 지켜야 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 당당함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같이 간절히 한 목소리로 기도드리겠습니다.